히릿 희렌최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생님을 모셨어요. 제가 첫 번째 책과 두 번째 책에 다 선생님 이름을, 성함을 언급하고 <laughs> 선생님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 이 얘기를 계속해서 아마 우리 독자분들은 되게 익숙하실 선생님의 성함이자 저희 유튜브에 또 한번 출연하셨었죠. 성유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향인에 대한 책을 쓰셨잖아요. MBTI에 뭐 E냐 I냐 이거 엄청 화두가 되어서 아직도 얘기를 하는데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처음 만남에서 이렇게 상호작용이 인사인데 인사하는 것도 어려움이 있는 게 내향인이에요. 그 외향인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면서 표현하는 거, 거기에서부터 이렇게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거를 보고 내향인은 뭔가 소극적이고 사회성과는 거리가 멀고 심지어 사람을 기피하나? 이제 이런 인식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심한 경우에는. 예.
무시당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많은 오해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와서 상담을 하는 걸 보고 이게 어디서 출발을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 보면은 단순히 어떤 사회적인 기술을 익히고 늘리고 하는 것만으로는 어렵다라는 거를 많이 발견했어요. 왜냐하면 자기 성향에 대한 이해가 없이 이렇게 소셜 스킬이라고 해서 스킬을 이제 늘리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따라가는데 그 자체가 또 너무 괴로움이 돼요.
그쵸. 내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실 이제 효과도 많이 떨어지게 되는 <laughs> 경우가 많이 있어요.
집필 기간이 거의 한 4년, 5년 정도 되신다고 하셨는데 내향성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다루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지도 궁금해요.
네네. 내향인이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까에 대해서 이제 제가 많이 고민을 하게 됐죠. 왜냐하면 제가 보는 분들이 다 내향성을 가지고 있고 이분들은 일단은 삶에서 서바이벌 하기를 원하고, 근데 이 부분을 외향화를 하면서 이제 외향성을 닮으려는 그런 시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렇게 했을 때 제가 제대로 된 경우를 못 봤어요. 그러니까 외향인을 따라하게 되어서 성공을 하면 좋은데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기서 또 문제가 생기고, 내향인은 내향인에 맞는 방법이 필요하고 그 해법이 있어야지 뭐를 따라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구나. 맞춤 솔루션이 뭔가 필요하겠다. 그리고 중심을 이제 잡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읽고 우리가 그걸 실천할 수 있게 너무 멋진 책을 써주셨는데요.
네.
책에서 특히 내향인을 조용하지만 에너지와 감정의 흐름이 매우 정교한 사람들이라고 설명을 하셨는데요. 사실 이 내향인의 경험이 단순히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심리적인 에너지 구조와 연결되어 있다라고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점에서 그렇다고 볼 수 있을까요?
내향인은 조금 더 복잡한 면이 있어요. 실제로 생각 자체를 훨씬 많이 하는 구조를 갖고 있다고 보면 돼요. 가만히 있을 때도 굉장히 액티브하다라는 연구가 많고 ADHD처럼 보이는 경우조차도 계속 뇌가 활동을 하는 중인 거잖아요. 그것을 저는 이제 에너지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신적인 에너지를 많이 얘기하는데 그 프로이트에서 psychic 에너지라는 그런 개념이 나오고 그 에너지의 플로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이런 타입에 따라서 분명히 이제 다른 모양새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타입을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10가지 유형을 제시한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뭔가 정돈이 되어 있어야지 안심이 된다. 그래서 새로운 것이 좋고 항상 머릿속에는 새로운 아이디어로 가득한 경우가 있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을 때 이렇게 차분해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사람들과의 만남을 굉장히 이렇게 진솔하고 깊이 있게 만들고자 하는 정말 사람이 좋은 내향인이 있어요. 보통 이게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돼 있는데 꼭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저랑 친한 친구가 내향형인데 사람을 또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항상 신기하다 생각했는데 선생님 책이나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우리가 하나로 정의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이해를 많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돌보는 거를 좋아하는 내향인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요란한 방식이 아니라 상대의 필요에 맞춰서 배려하는 돌봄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친구가 있으면은 굉장히 좋죠.
저의 그 헐렁한 타입에 있는 어떤 파트를 친구가 꽉꽉 채워서 도움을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헌신적인 유형도 내향인에서 많이 보게 되죠. 조용한 방식으로 할 몫을 하면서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통적인 거는 공감 능력이 기본적으로 발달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공감 능력이 저는 소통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많은 분들이 타인을 볼 때 공감 능력이 좋은 사람을 또 선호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쭙습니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좀 매력적인 내향인의 특성 한 3가지 정도 꼽아주실 수 있나요?
내향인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는 저는 깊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Deep thinking이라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고 시끄러운 시대에 변화가 또 굉장히 급진적으로 radical하게 막 일어나는 이 시기에 인간에게 가장 본질적으로 필요한 게 thinking하는 힘 같아요. 그 힘을 통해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어려운 시기를 이제 돌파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고 보고 있어요.
아, 선생님 책에서 저 배운 용어가 deep talker였거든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저도 타인과의 대화에서 그 깊은 대화만 자꾸 하는 게 너무 요즘 말로 진지충인가? 그런데 오히려 선생님 책을 통해서 deep talker라는 새로운 용어를 알게 되면서 좀 저 자신을 그렇게 멋지게 정의하고 싶어졌습니다.
그 다음에는 진정성. 거기에서 내향인의 진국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대하는 걸로는 본인이 스스로 돌아서서 뭔가 아닌 것 같고 뭔가 부족한 것 같고 뭔가 진심이 내가 있나 없나를 스스로 이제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진정성이 없는 내향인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근데 그런 내향인에서 나타나는 거는 공허함이에요. 스스로도 그 진정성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할 때, 어떤 관계 안에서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지 못할 때 혼자 이제 공허해지거나 거기에서 우울과 불안이 이제 많이 올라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자신이 자신에 맞게끔 살지 못할 때 증상이 생기는 게 아닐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내향인이라고 이제 스스로 진단을 했는데 뭔가 어느 순간 내 마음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허하고 하다면 역으로 좀 내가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려 노력하면 혹시 더 행복에 가깝게 살 수가 있는 걸까요?
그렇게 회복할 수 있다라고 믿어요. 진짜 자기 됨을 찾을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충분히 그리고 마음껏 이렇게 발휘할 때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면 내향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 중에 가장 큰 게 진정성이라고 하면 그 진정성을 쓸 데가 없이 이 사람이 온전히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 진정성이 또 가장 꽃을 피우는 때가 저는 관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안에서 정말 진실된 관계 속으로 들어갈 때 가장 해피해지는 것 같아요.
책에서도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내향성이 약점이 아닌 자산이다.
네.
혹시 만약에 나의 내향성으로 답답함을 느끼신 희릿들이 있다면 이렇게 타고난 숙명을 열심히 활용하는 쪽으로 선생님의 책에도 힌트가 많으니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마지막 특징 하나만 더 꼽아주세요.
내향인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책임성 있는 자세 같아요. 어떤 일을 맡았을 때 거기에서 이것을 최선을 다해서 온전하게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많이 보거든요. 그게 주로 문제화돼서 나타나는 게 완벽주의적인 것이 이 내향인에서 더 많이 보게 돼요. 독선적이다, 불도저 같다라고 하는 경우도 자세히 들어가 보면 피니쉬를 내야지만 직성이 풀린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면들은 문제 해결을 하는 힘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특히 저는 끝까지 그 파고드는 집요함, 책임감 있게 뭐든지 몰입하는 그런 자세들을 한 명도 빠짐없이 제 주변 내향인들한테 다 발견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솔직히 부러울 때가 있었어요. 어린 시절에는.
진득하게 마치 이렇게 동굴에서 뭘 하는지 있다가 이렇게 예, 그러다가 뭔가를 엄청난 결과물을 가지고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나는 그런 순간들을 많이 보게 되죠.
제야의 고수 같아요. <laughs> 맞아요. 사실 말씀 주신 강점들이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강점들인데 그 강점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향인이 그 강점을 자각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약간 조심스럽기도 한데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예민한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감정적으로 좀 섬세하다라는 것은 어린 시절에는 취약하게 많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상처를 받아도 더 많이 받고 더 깊이 받을 수가 있고 오해 같은 경우도 많이 있어서 부응해서 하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기만의 생각에 이렇게 빠지다 보면. 그래서 저는 내향인이 정말 좋은 부모와 좋은 선생님이 필요한 사람 같거든요. 근데 대개는 이제 좋은 자원을 갖지 못한 경우를 훨씬 많이 보게 되죠. 자신이 갖고 있는 그런 특성들이 장점으로 채 이렇게 드러나기도 전에 어려움에 많이 노출이 되니까 문제가 되는데 이 아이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에 그냥 느껴져서 너 왜 그렇게 느껴 하면은 그냥 느껴져서 반응했을 뿐인데 아니 뭘 그런 것 가지고 그러니 그러면서 오히려 이제 둔감한 아이들 편을 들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런 오해나 잘못된 인식에 노출돼서 시달리게 되는 경우에는 이 성향 때문에 더 증상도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생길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이제 깨지기 쉬운 상태인 거죠. 깨지기 쉬운 거는 우리가 언뜻 들으면 단점처럼 보이지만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오히려 고성능에 가깝잖아요.
네.
우리가 기계에서도 섬세한 거를 <laughs> 추구를 하는데 이게 갑자기 어려운 문제가 돼버리고 원흉이 되고 골칫덩이가 되기가 쉬운 거죠.
High sensitive. 야, 그쵸. 맞아요.
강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충분히 자기 스스로 다루고 그것을 유용하게 쓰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존재다. 이 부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많은 도움을 통해서 조절하고 조율하고 최적화라는 표현을 좀 드리고 싶은데 optimizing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 사람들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정규 수업에 맞지 않는 경우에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생각이 깊은 친구들을 많이 보게 되죠. 이제 이렇게 따라와야 되는데 이렇게 보다가도 자기가 뭔가 생각이 떠오르거나 다른 데로 이렇게 연상작용이 일어나면은 훈련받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 사고의 흐름을 먼저 따라갈 거잖아요. 말 그대로 ADHD처럼 보이기 딱 좋아요.
학교라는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조직에서는 사실 그런 장점들을 발견하기가 참 쉽지 않은 현실인 것 같아요.
장점을 발견해도 거기에만 집중해서 키워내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비용과 시간을 투자할 여력이 없는 세상이죠.
예. 그래서 거의 1대1로 이렇게 매칭하는 방식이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의 경험과 모든 노하우가 집약된, 그리고 나를 사랑하게 만들어주는 이 책을 선생님께서 저한테 따로 메시지를 주셨어요. 우리 히리들한테 선물을 해주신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댓글 달아주시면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궁금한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향인의 특성 중에 하나가 외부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심리적인 에너지를 많이 소모한다. 그 연구들을 책에서 막 제시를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향인들이 내적인 균형을 찾는 방법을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제 있었던 직장에서 상사가 한 말, 그리고 심지어 지나가는 사람이 툭 던진 말, 이거를 자기도 모르게 계속 생각하면서 마음을 쓰고 있는데 대개는 중요치 않고 나한테 의미 없는 것들이거든요. 어떤 사람에게는 사소한 것 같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막 깊은 고민에 빠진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컴플렉스들이 붙을 때도 있고 늘 들어왔던 엄마 말이 생각이 날 수도 있고, 그게 마치 이렇게 공명 현상을 일으켜서 이제 자기 안에서 이제 증폭이 되는데, 그때 꼭 빠지게 되는 루트는 책망하는 루트로 많이 빠져요. 자책. 아, 역시 내가 부족했어. 역시 나는 이런 게 못난이야. 이런 자기 부족감으로 이렇게 딱 귀결되게 돼 있죠.
그거를 빠르게 차단할 수 있는 팁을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이 자체 회로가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거죠. 인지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이번에도 그런 자체 회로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경종을 울려주기만 해도 아까 같은 그런 순식간에 일어난 pathway를 어느 정도 지양할 수 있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흘러가는 흐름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요. 어떤 외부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내향인은 그것을 자기와 연관해서 생각을 하는 현상이 훨씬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그 현상 자체를 차단할 방법이 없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내향성을 없애는 방법 말고는 없다고 봐요, 저는.
내향인의 불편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억압된 욕망이랑 연결되어 있다라는 말씀하셨는데요. 내향인의 가장 흔한 억압된 욕망들이 뭐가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저는 사랑 같아요. 사랑에 대한 욕망. 그런 욕망이 원천적으로 삭제되다시피 한 경우도 많이 보게 돼요. 이미 마음이 얼어붙은 상태인 거예요. 사람들하고 관계 맺을 생각도 없고 괴롭힘만 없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 안에 깊이에는 좌절이 숨어 있는 거잖아요. 이 억압된 욕망을 들여다보게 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냐하면 현재는 그런 욕망은 굉장히 이렇게 멀게 느껴지고 그 자체를 보는 것 자체가 너무 버겁기 때문에 당장의 현실에 어렵고 힘든 갈등만 없어졌으면 좋겠다. 딱 그런 심정이거든요. 거의 이제 생존만 했으면 좋겠다. 더 이상 괴롭힘에서 벗어나서. 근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되게 어떤 말씀하냐면은 이제 많은 것들이 정리가 되고 편안하게 지내는데 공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존 그 다음에는 정말로 내가 원했던 것은 무엇이지? 시즌 2로 반드시 들어가셔야 진짜 행복을 찾게 되어 있거든요.
이 책의 핵심 목표가 내향인의 자유라고 하셨는데요. 저자로서 이제 독자들이 책을 다 덮었을 때 어떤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길 바라시는지 궁금합니다.
내향성에 대해서 깊이 이렇게 읽어보신 다음에 아, 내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네. 이런 게 있어서 너무 좋구나. 아, 내가 내향인이어서 너무 좋구나. 이런 좋은 느낌을 가지기를 바라요. 이렇게 집에 계시는 어떤 내향인이 미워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있어서 사랑스럽고 앞으로가 기대가 된다.
<laughs> 네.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그 사랑의 마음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던 책이었으니까 우리 히릿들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댓글로 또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히릿, 내일도 최고길만 고르세요. 안녕. 뿅.